안녕하세요. 예, 부티나라 올라공주입니다. 요즘에 뉴스나 시사 프로그램 보면은 구독, 구독, 뭐 구독 서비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근데 제가 아는 구독은 신문 구독 아니면은 올라공주 좋아요 구독 뭐 이런 거밖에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야 그리고 한참 듣다 보니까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막 뒤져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신박하고 재미있는 요즘 시대에 맞는 그런 서비스가 하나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 또 필요한 구독 서비스 있으면 저희도 함께 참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함께 하려고요. 잘 들으세요. 우리가 좀 흔하게 아는 거는 렌탈 서비스예요. 가장 흔한 게 이제 정수기 렌탈부터 해서 뭐 매트리스 렌탈, 그리고 장기 렌트카 등등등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렌트, 렌탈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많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근데 새로 등장한 구독, 이건 또 뭘까요? 차이가 있더라고요. 렌트, 렌탈은요, 저희가 계산을 해야 되는 금액을 할부로 나눠서 내는 개념인 거예요. 그리고 기간이 길어진 만큼 이자가 좀 붙겠죠. 그리고 금융적인 개념이 좀 있는 거고요. 그럼 구독 서비스란 뭐냐면요, 우리가 옛날에 매일매일 우유가 집으로 배달이 되잖아요. 신문이 매일매일 들어오고 그런 것처럼 내가 약속된 한 달에 결제를 하고 우유가 먹기 싫으면 끊을 수 있는 거. 이게 구독에 가장 가까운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보이는 물건 말고 서비스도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소유의 개념보다는 빌려 쓴다, 대여한다 이런 개념이 하나 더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그 구독 서비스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음, 여러분 그림을 하나 갖다가 우리 집에 멋있는 그림 하나 걸고 싶어요. 근데 내 마음에 드는 그림은 굉장히 비쌀 수도 있잖아요. 사이즈에 따라서도. 하지만 요즘 구독 서비스는 한 달에 한 번씩 그림을 계속 바꿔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같은 거실이지만 매번 다른 그림으로 우리 집 인테리어를 좀 바꾸는 느낌, 이런 것도 가지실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어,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건데 꽃이에요. 꽃. 요즘 가장 예쁘고 게다가 가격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싱싱한 꽃을 이 주에 한 번씩이나 일 주에 한 번씩 약속된 기간에 배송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산지에서 꽃을 직접 재배하는 농가에서 그런 서비스를 하는 곳도 굉장히 많다고 해요. 어, 꽃을 하나 사기 위해서 어딜 나가서 내가 고르고 이 꽃이 요즘 예쁜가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애써서 고민하고 선택을 해야 됐던 것들이 그냥 시기가 되면 딱딱딱 오는 그런 서비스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 있어요. 괜찮죠?
그리고 또 구독 중에는 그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해외에서 어, 직구하는 조명이나 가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욕심 많으신 분들은 하나씩 구입을 하려면 금액도 굉장히 크고 또 다양하게 가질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일정 금액으로 구독이 가능한 그런 사이트도 있어요. 그러면 조명 같은 경우도 이번엔 이런 거, 다음엔 저런 거, 이런 식의 내 마음대로 조금 빌려 쓰는 개념이죠. 옛날엔 소유의 개념이거든요. 돈을 냈으면 내 거가 돼야 되는데 요즘은 이것도 저것도 가지고 좀 다른 느낌을 갖고 싶은 분들이 제품을 대여하는 개념으로 그렇게 쓰실 수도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재밌고 요즘 젊은 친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독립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또 요즘에는 이 구독 서비스가 얼만큼 일파만파 퍼지냐면요, 대기업에서도 굉장히 손을 많이 대고 있어요. 그래서 한샘 같은 경우도 매트리스 렌탈 구독부터 시작해서 홈케어를 구독식으로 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이케아에서도 구독 같은 느낌으로 가구를 풀려고 준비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여지껏 생각했던 거랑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이제 뭐 군대 갔다 오고 대학 졸업하고 나면은 혼자 독립을 할 때 이런 구독 서비스 한두 가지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구독 서비스의 정말 장점은요, 아, 이 제품이 내가 정말 필요한 제품이지 사용해 볼 수 있다는 기회. 두 번째는 계절별 아니면 공간별로 변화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그거 굉장히 좋죠. 약간 변덕스럽잖아요. 어, 나 오늘은 초록초록하게 약간 꾸며보고 싶었는데 한 이 주 지나니까 아, 그래도 그레이가 난 것 같아. 우리 이런 변화에서 우리가 기간별로 내 마음대로 조금 바꿀 수 있는 거. 그리고 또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신상품이 나왔을 때 우리가 구매를 하게 되면 사자마자부터 이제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신상품에 대해서 내가 적은 비용으로 제품을 사용해보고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 같아요. 세상이 굉장히 빨리빨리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고요. 우리가 그것들을 다 써, 써볼 수가 없잖아요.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 내가 접해보고 선택하고 이럴 수 있는 기회, 우리도 한번 가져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구독과 렌탈이 무엇인지, 그리고 집에 꾸미는 가구, 그림, 꽃 등 인테리어에 대한 아주 필요한 구독이 이런 것들이 있다, 이 정도 알려드렸어요. 우리 너무 많이 얘기하면 헷갈리잖아요. 저도요. <laughs> 그래서 어, 다음 편에는 구독 서비스 정말 오 이런 것까지 있어? 이런 아주 신박하고 재미있는 구독들 제가 모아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구독 중에 최고 좋은 구독 아시죠?
올라공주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어, 알람 설정해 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오늘은 여기까지 부티나라 올라공주였습니다. 안녕.